안녕하세요. 저는 세길교회의
세길교회 다니는
세길교회
일산에 사는 한승범이라고 합니다.
저는 김도준.
이정아 권사입니다.
김찬영입니다.
지우입니다.
아무 일이 없는 거 일단 찐으로 감사하고요.
무사히 직장 생활에서 의료 사고 나지 않고
하루하루가 좀 사실 감사의 연속인 것 같아요.
깨끗한 밥을 주셨을 때
모든 거에 감사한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있는 것도. 그리고
보면 이제 손으로 묵상할 때 감사한 것을 마무리할 때 한 줄씩은 꼭 적거든요.
잘 모르겠어요.
바깥에 나갑니다. 자연과 친해지려고 합니다. 하늘을 보고 하나님 저기 계시겠지? 뭐 이런.
손으로 묵상 감사에 쓰는 편인 것 같아요.
최소한 내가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생각? 그리고
누나한테 저랑 놀아줘서 고맙다고.
이모부한테는 표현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네, 말씀드리고 싶고요.
네, 그냥 아무래도 다 가족들이죠. 태민이 엄마도 그렇고 태민이도 그렇고.
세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요.
가족들에게 너무 감사하고요.
건강 같아요, 건강.
사람들이 저에게 주는 배려?
핸드폰?
이 갖고 있는 이런 감각들에 대해서 저는 감사하게 되었습니다.
교회를 이렇게 매주 나오는 게 감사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교회를 나가는 것 자체가 그냥 당연하고 익숙한 일이었거든요. 관계적인 것도 되게 의미가 많은 시간과 그런 것들을 쏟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.
제가 앞으로 살아갈 미래를 먼저 밝혀주시고 그 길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.
항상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.
밥을 다 먹고 있을 때 선호난숙 권사님이 식사 전부터 후까지 엄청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다 챙겨주셨거든요. 권사님께 되게 감사하다고.
다음 세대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진리가 무엇인지 믿음 안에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, 그리고 어른 세대들은 그 다음 세대들에 대해서 좀 믿어주고.
나보다는 더 많이 살 거니까 앞으로 즐거운 일, 기쁜 일 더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감사히 이 시간을 감사히 여기면 좋겠습니다.